안녕하십니까? 중고차의 모든 것 JC모터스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차돌이 김영수가 얼마 전에 매입한 그랜져IG 2017년식입니다. LPG 배기량 3000cc의 LPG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11만 1000km인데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저희 말이 아니라 지금 성능 검사장으로 향하고 있는데 거기서 다시 한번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말씀해 드리면서 판매 가격은 1,550만원입니다. 차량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65로 8493, 이 차 2017년식이며 LPG에다가 연료가 대략 연비가 8km에서 9km 정도 뿜어져 나오는 3000cc 엔진입니다. 휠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245, 45, 18 아주 깔끔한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차 1인 신조차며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말씀드리면서 고객님께 무엇보다도 산뜻하고 좋은 차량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. 실내 보면 금방 광택을 끝낸 제품입니다. 그래서 번쩍번쩍 광까지 산뜻하게 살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동 시트에다가 모든 옵션이 다 추가되어 있습니다. 정속주행 장치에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모든 게 장착되어 있는 스마트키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이제 성능 점검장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입니다. 지금 이곳 <clears throat> 성능 점검장으로 왔습니다. 우리 소장님께서 꼼꼼하게 성능 점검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이 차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동이 걸려 있는데 엔진 소리 정말 조용합니다. 엔진 관리 상태를 보면 에어클리너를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. 이 차 에어클리너 한번 보실까요? 보십시오. 아주 깔끔하죠? 엔진오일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아주 깔끔하고 오시면 10km 넘게 <clears throat> 충분한 <clears throat> 시운전을 제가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의 승차감을 느껴보시고 가격에 합당한 제품인지 아닌지를 고객님께서 판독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주 깔끔한 그랜져IG 3000cc LPG 차량 소개하고 있습니다. 휠 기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게 제품이 재탄생되었습니다. 이처럼 신차 같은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임을 말씀드리면서 곧이어 나오는 자동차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장님, 밑에 샌 곳 하나도 없죠? 예, 누유된 곳 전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제 성능 검사는 끝났으며 성능 점검 기록부를 곧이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돌이 김영수입니다. 좀 전에 2017년식 그랜져IG 종합 성능 검사를 맡았습니다. 차돌이 김영수는 이걸 보면 완전 무사고인 줄 알고 매입을 했는데 교묘하게도 <laughs> 운전석 문짝이 교환되어 있습니다. 이거 제가 미처 판단하지 못한 점 제가 밝혀드리며 이 친구는 용도 변경이 없는 1인 차주 그랜져IG LPG 차량입니다. 보시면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면 누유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깔끔한 차량이니 오셔서 충분한 시운전 해 보시고 이 차의 성능을 느껴보시길 권장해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